오늘은 된장찌개 보글보글. 이거는 후추랑 도순이 사료에 말아줄 토핑.
보글보글. 오늘 정현이 삼촌 와가지고 걔가 후추인데 이름.
오늘 누구 왔어?
정현이 삼촌이랑
정현이 삼촌 왔어? 볼까? 정현이 삼촌 왔나? 우와! 정현이 삼촌 왔대. 숙모랑. 숙모야, 이모야, 고모야, 누나야, 모르겠어. 후추야!
누나라고 불러.
후추 있고. 우와, 이거 봐봐. 오, 손님 오면 엄마는 무조건 파전을 만들죠. 후추 안녕! <laughs> 우와, 오늘은 정현이 삼촌이 사준 고기, 소고기, 등갈비. 와우. 그리고 도윤아, 엄마랑 그리고 오늘 엄마랑 아빠랑 좋아하는 뭐 샀어?
제주생맛.
어?
제주생맛.
<laughs> 제주 생막걸리 간단히 10병. 우리 도순이 어디 갔어? 도순아! 또 후추랑 놀겠다고 그냥. 응? 오빠만 따라다녀, 오빠만. 응? 도순아! 도순이 잡두. 도순이 엄마 이거 던진다 이제. 엄마 이거 던진다. 하나, 둘, 셋. 슈. <laughs> 어디가? 공을 갖고 와야지. 후추! <laughs> 아, 그거는, 아, 공 새 거 두 개 갖고 와야 되겠다. 오! 어떡해. 어! 아니야, 아니야. 공 줄게. 두 개 더 줄게. 새 거 있어. 와, 이제 된장찌개랑 갖고 와야 되겠네.
아빠, 빨리.
어, 도윤이 추워서 옷 입는 거예요?
어, 나 살짝.
아니야. 우리 도순이 맘마 먹노. 아유, 후추랑 또 밥그릇 바꿔 먹네 또. 니 거 여기다 놔줬더니.
괜히 못 구웠네. 잔소리 들을까봐.
먹어. 먹어, 도순아 이거. 맘마 먹어. 먹어. 응. 후추도 맘마 먹게. 어.
왕소금?
<laughs> 방어회를 사서 방어회를 샀어야지. 바보야. 돈 바꿔 그랬더니 뭐 이상한 거 바꿔. <laughs> 후추 여기 있어? 후추 아빠만 따라다니게? 아, 진짜 맛있겠다. 체크. 둘 다 채끝이었나? 엄청 맛있겠다. 맛있어?
이거 어디다 해야 돼?
<laughs> 먹어. 맛있대, 이모. 이모야, 숙모야, 고모야, 누나야, 누나.
누나라 해.
누나라 해.
이걸 왜 따랐어? 이거 하려고 했는데?
아우, 됐어.
저 빈 냄비 빈 접시.
알았어. 돈이 빨리 그만하고 밥 먹어야 돼, 너도. 도윤아, 접시 떨어진다. 새부리비시 때문에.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도윤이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뭐야. 머리는 산발하고. <laughs>